동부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기로 한 날인데, 어, 이 코로나십구가 다시, 어, 확산되는 추세가 뭐 전처럼 심하진 않지만 우리 지역에서 생기게 되면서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주 뒤, 어, 오늘이 십칠 일 주일이니까 오월 삼십일일 주일에 다시 시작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아쉽지만 계속 영상으로 만나야 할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영상 보기도 별로 싫을 것 같고 또 실제로 조회수도 많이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서 우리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말씀은 사실은 마태복음 관련해서는 교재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놔서 이제 시편 한 편 설교를 하고 마태복음으로 돌아가서 성경 공부 교재랑 같이 이어갈 생각이었는데, 그런데 이 영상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니까 마태복음으로 하기가 좀 어려워졌어. 왜냐하면은 이제 스케줄을 다 짜놨거든. 학교에서 학사 일정 짜놓듯이 다시 수정된 마태복음 공부 일정으로 짜놨는데 다시 마태복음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우리가 오월 삼십일일부터 진행할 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생기게 되어서, 그래서 생각한 끝에 우리가 전에 하려고 했던 로마서, 로마서를 이 기간 동안 공부하고 그리고 우리가 모였을 때에는 마태복음을 계속 해나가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뭐냐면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오늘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말을 풀자면 뭐죠? 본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거죠. 그리고 본인은 사도고, 그리고 이 사도의 역할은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위해서 자기는 택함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함께 바울의 자기소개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딘가에 다른 사람들을 처음으로 만났을 때 하는 것이 자기소개죠. 자기소개를 하는 이유가 뭔가요? 최소한 그 사람에게 자기가 누군지 소개해 주는데 저 사람이 나를 생각할 때, 아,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되게 자기소개를 하나요? 그걸 위해서 자기소개를 하진 않죠. 대개는 자기소개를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어, 괜찮은 사람이다. 친구들한테 자기소개를 할 때는 어, 같이 놀고 싶다. 친해져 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자기소개를 하는 거 아니겠어? 최소한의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건데 그 정보가 상대방과 나와의 어떠한 좋은 유대관계를 갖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개를 한다고 봐요. 아니면은 아예 원수 같은 상황이어서 내 곁에는 일절 접근도 하지만 나는 너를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경우도 있을까요? 있긴 해도 아주 극히 드물겠죠. 나는 만만한 사람이 아니야 라는 의미로는 뭐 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어찌 되었던지 다른 상대방과 나의 관계가 친한 관계든 아니면 적대적인 관계에서 나를 우습게 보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든 어쨌든 좋은 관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잘 소개하는 것이 목적이 있습니다. 이 바울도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데 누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일까? 이 로마서라는 것은 로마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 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누구에게 소개하고 있느냐? 로마 교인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자기 자신에 대한 소개는 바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왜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종은 무엇이죠? 종은 주인에게 매여 있는 자죠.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의사, 자신의 생각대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주인이 시키는 대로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바로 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 자신이 하는 일이 나 자신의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시는 대로 나는 살아가고 있는 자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너희에게 하려고 하는, 전하려고 하는 모든 메시지와 그리고 생각들이 나의 사사로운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전하고자 하는 거죠. 그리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본인의 사도라는 것을, 본인의 사도성을 로마 교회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건 왜 중요할까요? 이 사도라는 게 뭐죠? 사도라는 건 뭐냐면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의미가 가장 커요. 예수님께 메시지를 가장 먼저 전해받은 자들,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메시지를 전해받은 자가 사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사도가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늘날에는 사도가 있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런 입장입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따 설명해 주도록 하고, 이 사도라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당시에 이, 이 사도들은 진짜로 예수님을 쫓아다니던 제자들, 적어도 예수님의 집회에 참여했고 예수님과 이야기를 했고 가르침을 직접 들었던 자들, 그런 사람들, 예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가졌던 사람들, 그것을 여러 사람들이 인정한 사람들, 혹은 맛디아처럼 다른 제자들이 인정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사도였어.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 누가 보더라도 어, 베드로는 누구랑 같이 있었지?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지? 라는 제사장의 계집 정도 알 정도로 그렇게 가까이 자타공인 예수님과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사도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바울이 사도라고 교회의 교계에 나타난 거야. 물론 이 바울도 예수님을 보기는 했죠. 예수님을 봤어요. 예수님을 다메섹에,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이려고 하던 그 길에 예수님 보고 회심했을 때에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들었어. 예수님 직접, 직접 보고 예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의 사도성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런데 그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요, 몰라요? 직접적으로 자신이 체험한 일이란 말이야. 뭐 아나니아 같은 사람은 꿈을 통해서 예수님께 말씀도 듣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을 인정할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래? 증거가 뭐야? 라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바울은 항상 그가 사역할 때에 그의 사도성이 위협받는 게 그의 큰 약점이었어. 그래서 그는 항상 강조하기를, 얘들아, 나 사도다. 근데 이렇게 말은, 말하는 이유는 뭘까요? 얘들아, 나 사도다. 말 좀 들어라. 이거죠. 그런데 이 사도라는 직책이 왜 그에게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사도든 아니든 그냥 어, 나 이제 예수님 믿어. 예수님의 뜻대로 너희를 가르칠 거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좀 어려웠을 거야. 왜냐하면은 여러분, 요즘에는 이 성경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란 권위를 어떻게 갖게 되죠? 여러분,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권위를 어떻게 갖고 있어요? 말씀 스스로 가지고 있죠. 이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왜냐하면은 여러 공의의 많은 교회들이 이것을 정리하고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기도로 준비하고 여러 가지 자시, 자기 자신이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할 만한 역사적인 일들, 그리고 성령의 감동하심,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성경 육십육 권이 정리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 그리고 그 권위가 그 하나님 말씀 자체 스스로에 있어. 그런데 여기서 질문. 이 당시에 정리, 이렇게 정리된 육십육 권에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했을까요?
존재하지 않았어요. 사도들의 가르침이나 구약의 그 모세오경의 말씀들이 전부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도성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느냐? 하나님 말씀이 정리되지 않았어. 그런데 누군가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지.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증거가 어디에 있어? 없는 거죠. 정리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최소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직접 전해 들은 그 제자들이 하는 말이 바로 성경적 권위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성이라는 것은 초대교회를 가르치는데 지도하는데 매우 중요한 거였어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이 완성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때로는 직접 계시로 아니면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 속에서 직접 말씀을 들었던 그 사도들이 있어서 그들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가지게 되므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에 한시적으로 이 사도라는 것을 허락해 주신 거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이 완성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하나님 말씀을 본인이 들었다고 하면서 신사도주의라는 것을, 소위 신사도주의라는 것을 주장하고는 있는데, 그런데 그것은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매우 맞지가 않다. 왜냐하면은 그것은 이 말씀 육십육 권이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일이므로 이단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야. 이 말씀 육십육 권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군가는 말할 수 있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직접 듣기도 있어. 아니, 이 육십육 권의 성경으로 하나님을 제한할 수 있느냐? 물론 제한할 수 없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이해나 하고 있냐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있는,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대로만 알 뿐이야. 그런데 있잖아. 우리의 능력은 유감스럽게도 이 성경 육십육 권에 대해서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다니까. 이 말씀도, 이 주어진 말씀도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감호 감다, 감화 감동, 영감을 주셔서 깨닫게 해 주시는 것만 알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이것도 다 알지는 못하는데 새로운 메시지를 주실 이유가 뭐야? 그래서 참된 신앙은 뭐냐면은 새로운 계시를 받아 나가는 게 참된 신앙이 아니라 이 주신 말씀의 진짜 뜻이 무엇인지 오히려 새로운 계시가 아니라 옛 것으로 돌아가는 거야.
옛것으로 돌아간다는 게 뭐 역사적으로 퇴보하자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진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셔서 주시고자 하신 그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찾아가고 탐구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사도주의는 이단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유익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게 하니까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사도라는 것은 이때에 있던 거야. 이때에 있던 거야. 이 교회들, 초대교회가 생성되었을 때 그 말씀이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 권위를 주시기 위해서 허락해 주신 게 사도의 직책이야. 그러니까 오늘날도 사도의 직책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안 되는 일이죠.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라는 바울이 바로 그런 사도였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이 사도성을 가지고 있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 이 말씀에도 나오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러니까 이 사도가 존재하던 이유는, 사도 바울이 사도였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들을 위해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아예 아나니아에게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직접 말씀하신 바죠. 한번 봅시다. 그 말씀도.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인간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다메섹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눈을 멀어버리게 하셨단 말이야. 그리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의 눈을 뜨게 하시려고 하는데 아나니아가 어? 그 바울이라는 사울이라는 사람, 주를 믿는 자들 잡아 죽이던 그런 나쁜 사람이라는데요? 라고 두려워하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지. 그 사람 내가 택해서 나의 그릇으로 쓰려고 한다. 복음 전하는 것에. 이것이 참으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인데 그것은 나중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여기서 보았을 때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들, 이방인과 인간들과 이스라엘 자손이니까 모든 사람들이지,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그를 택하셔서 사도로 삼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울의 자기 소개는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나는 예수님의 뜻대로 가는 자고 사도로 부르심 받았고 사도로 부름받은 그 부르심은 복음 전하기 위한 거다. 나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사도로 부르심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다. 이것이 이 사도 바울의 자기 소개겠습니다.
자, 이걸 생각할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어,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은 자니까 복음 전하는 건 사도 바울의 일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하겠죠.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니죠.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는 명령은 사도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어진 것, 즉 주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일이 바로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소개한 이 소개는 사도 바울만의 소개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소개다. 사도라는 그 직책은 그때로 끝났지만 사도적인 소명은 오늘날에도 계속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의 제목은 바울의 자기소개지만 이 자기소개는 결국에는 우리들의 자기 자신 소개이기도 하다는 의미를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나 준비를 했어. 여기 이 빈칸에 자기의 이름을 넣어보면은 우리도 자기소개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 로마서 일 장 일 절을 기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제권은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여러분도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이 이름에 자기 이름을 넣지 못할 사람은 성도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자기 소개이기도 하면서 우리 자신의 소개여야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그 부르심은 하나님 복음 받아들이고 또한 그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라는 주님의 택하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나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그렇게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간단하게 로마서 일 장 일 절만의 말씀으로 바울의 자기소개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바울의 자기소개는 바울만의 소개였나요? 아니죠. 이 자기소개는 우리의 소개이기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가 좀 만났으면 좋겠지만 못 만나는 동안이라 할지라도 자기소개의 자기 정체성을 잊지 마세요. 아, 나는 성도구나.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은 자구나. 사도라는 직책은 그때로 끝났지만 사도로, 사도적인 소명은 오늘날 나에게도 흐르고 있구나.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도 소명감을 가지고 이 세상에 자기소개를 잘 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